하윤인데요. 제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 하율TV의 지민이에요.
저는 안경이.
안경이가 아니고 서은이에요.
아, 진짜로 말하지 마.
지금 우리는 생활동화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이야기.
시작!
저는 다나 아니 나나하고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 역할을 해요.
저는, 어,
다 나나 동생하고
네, 자, 자.
얘는,
나나 동생 다나하고 그 다음에 또 서- 환자를 해요. 이- 이분은 간호사하고 간호사하고 아니
맞아요. 아! 엄마예요. 엄마.
언니!
언니.
언니!
언니예요.
그럼 지금부터 생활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우리 놀자, 놀자.
각자 위치.
그래.
근데 보여야 돼.
내가 이거 선물 사왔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그럼 우리 이제 놀자라고 해.
그럼 우리 이제 놀자.
근데 나라가 갑자기 써.
나라, 아, 다나야! 다나야! 어, 다나야! 일어나, 다나야!
다나가 쓰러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신을 데, 데려가야 되죠?
다나야, 괜찮아? 정신 차려, 다나야. 그럼 2탄에서 봐요.